자, 이 단지 우리 향하고 있고요.
예.
이 단지하고 삼 단지하고 연결되는 길을 제가 모르겠네요. 이 지금, 예, 예.
아마 단지가 별도로 좀 분리되어 있을 겁니다. 예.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네네, 예.
그리고 요 이 단지에요. 보면 멋지게 이제 래미안 아이파크 돼 있고, 또 커튼 올룩이죠, 또.
야, 야, 한쪽 벽이, 야, 멋지네요.
예.
저희 래미안 아이파크 딱 적어놨네요.
예.
자, 이 단지로 한번 우리가 이동하고 있는데, 야, 또 이게 난간인 게 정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예. 예. <laughs> 아, 그 여기도 이제 커튼 올룩이고, 예.
<laughs> 아, 그러네요.
모든 동에 다 그런 게 아니고, 예, 부분적으로, 예.
어, 등, 듬성듬성.
예.
<laughs> 커튼월로 해놓으니까 참 예쁘긴 하네요.
예. 예쁘긴 하죠. 예.
예, 커튼월룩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요 보시면은 삼 단지는 거의 평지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이 단지는 한 단, 예, 한 단 정도 올려가지고 평탄화를, 예, 한 것 같아요.
아, 이 단지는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 시켰네요. 아, 그렇구나.
예.
자, 여기 이, 삼 단지에서 이 단지 넘어가는 길, 요거 지금 문을 닫혀놨는데 생길 예정이네요. 저기, 어,
그래서 요 스크린도어 같은 걸로 아마 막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입주민들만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도록.
여기 신호등, 신호등이 여기, 예, 좀 생기려고, 저 신호등 맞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길은 이제 다 만들어 놨는데 신호등을 한 거 보니까 좀 약간 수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아, 예, 예.
원래, 원래 그런 계획이 아니었는데 이제 연결할 수 있도록.
연결할 수 있도록, 아, 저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예, 계단이 있고요.
예.
이쪽에, 예, 문이 또 따로 만들어질 예정인 것 같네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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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모님은 삼 단지 살고 아들, 딸들은 이 단지 살고 <laughs> 하면 또 왔다 갔다 그래야 되거든요.
예. <laughs> 아, 그래서 여기 길을 터준다.
예. 예. 예.
예, 아유, 좋네요.
뭐 그런, 그런 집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예.
아, 부모님하고 이렇게 아파, 하나 아파트에 동은 다르더라도, 예.
예. 같이 이제, 예, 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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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경우가 의외로 좀 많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렇구나. 아, 할타님, 저희 이 단지에 지금 안으로 들어왔는데, 예, 조경을 조금 체크해 볼까요?
예.
네.
여기가 이제 입구는 아닙니다. 문, 문주는 아니고, 우리가 이제 요 다른 길로 이제 들어왔는데, 그렇죠.
어, 네네. 삼 단지하고 이 단지하고 연결되는.
예, 예.
<laughs> 예.
올라왔는데, 여기가 이제 놀이터. 아, 우리나라 만세, 대한민국 힘내라 놀이, 놀이터네요.
아우, 놀이터.
<laughs>
<laughs> 와, 대단한데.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예.
야, 신채호 선생님의 그 말씀까지. 아, 여기 이름이 있네요. 이, 이 테마가 동네의 염원. 아, 뭐, 뭐, 하여간 멋집니다. 요즘 놀이터 참 다양하게, 뭐, 아기자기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저런, 어, 또 테마로 멋지게 또 했네요.
예.
놀이터가 다 재밌게 다 표현을 잘 해놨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 근데 이 단지는 이 아까도 봤지만 한 단이 올라와 있고, 저기 한 단 또 더 있습니다.
예. 네. 네네.
예.
아, 저 데크가 또 보이네요, 이번에는.
예. 예.
아,
한 단이 이제 더 있어서 평탄화를 다 한 거죠, 이제.
어, 제법 여기 데크가 크네요, 여기는.
여기가 커뮤니티.
네. 아, 여기에 수영장이 있네요. 예, swimming and golf라고.
제가 이 커뮤니티에 수영장 있는 게 정말 부러워요, 저는.
예.
<laughs>
<laughs> 막상 안 쓰잖아요.
우리
본인은 수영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편도 아니면서.
아니, 있으면 또 하지요.
예.
예.
아, 있으면 한다.
예.
아, 정원 이렇게 안으로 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티 하우스는 아닌데 티 바.
예. <laughs>
<laughs> 티 바가 있네요. 아, 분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다. 예.
이제 분수는 그 위에 데크에 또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예. 아, 아, 옆으로 나오는가요?
예.
<laughs> 저기 뭔가 구멍이 송송 뚫리는데 너구리, 너구리인가?
근데, 근데 사전점검에는 항상 물을 틀어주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안 틀었다 그러면 아, 물이 안 나온다.
아, 아, 안 나오는 거다. 아, 여기 도토리네요.
도토리 맞습니까?
도토리, 지금 다람쥐가 도토리 이게 지금 먹으려고 약간 테마를 그런 식으로 한 건데, 알기 쉬운 테마.
아, <laughs> 아,
아, 나 이런 거 좋아요.
아,
<laughs> 조각상 같은 거 의미 없는 것보다는, 아, 난해한 건 정말.
난해한 거, 예.
아, 저쪽에도 운동시설이, 여기 운동시설이 있네요. 이 테니스장인가? 뭐 족구장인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또 금이 그어져 있네요.
이런 시설들이 학생들이 많이 하는데 여기서 뭐 축구도 하고 막 오만 걸 다 하거든요.
네네. 네. 아, 알아서.
근데 문제가, 문제가 밤에, 밤에 또 막 해요.
예. 문제가 밤에, 밤에도 해요, 이게.
밤에도 막 애들이 막 여기서 막 축구하고 막 놀기 때문에 그래서 민원이 막 생겨가지고, 예, 폐쇄해버리는 아파트도 많습니다.
어. 아, 시끄럽다고.
<laughs> 아예 그냥.
<laughs> 항상 민원이 문제네요.
예, 예.
아, 근데 아파트가 이렇게 벽을 이렇게 치고 있기 때문에 울리는 소리가 자꾸 들리면 시끄러울 수도 있겠다. 그쵸?
그렇죠. 예.
아이고, 여기도 아기자기하게. 자, 여기 작은 놀이터도 보니까 여기 기역, 니은 배울 수 있는, 예, 그런 테마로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 기역. 여기 놀이터 안에 많은 글자들이 숨어져 있어요. 글자놀이라고 적혀있네요. 예. 자, 커뮤니티 안으로 들어왔고요. 아, 커뮤니티가 이게 지금 뭐 난리가 난 곳 아닙니까? 거의 뭐 백화점급이라고 커뮤니티가 뭐 소문이 너무 자자하더라고요. 자, 여기 커뮤니티에 지금 수영장하고 뭐 사우나 시설 그리고 골프 시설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사우나, 이제 M, 수영장, 예.
어, 어, 여기가 샤워실이네요. 할타님, 샤워실이네요. 네, 탈의실, 샤워실.
들어가도 되나?
뭐 아무도 없으니까 한번 들어가 봅시다.
뭐,
예. 어허, 와, 죽이네. 사우나실 보세요.
와, 이 보세요.
예, 와.
사전 점검이라서 물도 채워놨습니다.
어, <laughs> 물도 잘 아무도 안 하는데.
<laughs> 물이 뜨겁나?
어,
아유, 찬물이네요.
예. <laughs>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야,
자, 여기는 사우나. 안에 사우나 시설도 되어 있네요. 아, 몇 명 많이 들어갈 수 있게 해놨네요.
예,
예, 여기 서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예.
아, 여기 수영장, 드디어 수영장이네요.
아,
아, 이게 말 많고 볼 거, 볼 거, 최고의, <laughs> 최대의 볼거리.
야,
이야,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 이 많은 물을 채워놨습니다.
예. 아, 이것도 민원이 발생할 수 있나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
사전점검인데 수영 못하는데 채워놓은 거죠.
바라고.
예. 제가 항상 그래서 말하는 게 절대 물이 꽁꽁 얼어도 물 틀어놓는다는 게 사전점검은 그런 의미입니다, 제가.
아, 네. 아, 네네.
예.
아.
아, 여기 이제 여기 썬베드.
썬베드도.
예, 태양은 없지만은 그래도 썬베드.
썬베드.
<laughs>
<laughs> 예.
아,
아, 아, 본격 수영장이네요. 코치룸도 있어요. 여기 선생님들이 여기 뭐 물건 같은 거 놔놓고 쉴 수 있도록. 예. 야, 이거 이십오 미터 풀장 들어가 있네요. 유아풀도 있습니다, 저기.
예.
예.
저기 더블디님, 더블디님이 우리 조회수 폭발을 위해서 수영 한번 하시죠, 지금.
예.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쫓겨난 썰 해가지고, 예?
<laughs>
래미안 어, 안전요원에 붙들려서 쫓겨났다.
예.
그거 한번 하면 대박 날 것 같은데. <laughs> 예?
대박 날 것 같네요, 진짜.
예? 대박 날 것 같죠?
<laughs> 삼 단지에서도 봤는데 골프장. 오, 여기는 이 단지 골프장은 또 어떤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음.
여기는 어, 시설 다 넣어놓았네요. 시설 미리 다 넣어놨기 때문에 예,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아, 요런 식으로 네, 스크린 골프를 여기서도 어, 이쪽에도 또 있습니다.
예.
네, 제법 좋네요.
아, 요즘 그래서 항상 우리가 요 사전점검 오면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네.
이래서 신축, 신축한다고. <laughs> 아하.
와, 여기 정말 신축은 볼거리가 참 많네요.
예. 골프, 아, 더블유 혹시 골프 하, 하십니까?
네. 제가 하려고 계속 생각은 하는데, 야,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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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가난해서 돈이 없어서 골프를 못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제 새로운 취미를 발굴했는데 이야기 들었습니까?
아, 무슨, 뭐, 아, 예.
저 집이 또 <laughs> 지 않습니까? 예, 카약을 샀습니다.
<laughs> 아, 더블유님, 카약 타다가 물에 빠졌어.
조만간 카약 타는 거 한번, 예, 찍어 올려야겠네요. 예.
<laughs> 예?
<laughs> 조회수 올려볼까요?
예. 우리 항상 우리 또 조회수에 또 목말라 있기 때문에, 예.
<laughs> 예, 예. 아, 연연하지 않겠다면서요. 얼마 전에.
<laughs> 예.
<laughs> 예, 계속, 예, 속마음과 겉이 다른 우리 할타님 <laughs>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여기 이 단지는, 아, 피트니스, 피트니스, 피트니스다.
어, 피트니스도 있네요.
예.
아, 여기 커뮤니티 정말 좋네요.
이 단지는 커뮤니티가 진짜 압권이네요, 진짜.
예. 와, 정말 여기 입주하시는 분들 정말 좋겠어요.
예.
아, 여기 아직 뭐 채워놓은 건 없네요. 그렇죠. 피트니스 공간은 요 정도다.
아, 아, 공간이 이 정도다.
공간 이 정도다.
아직 운동기구를 안 넣었네요.
예, 운동기구는 안 넣었지만 공간은 이 정도다.
예.
아, 여기, 여기 지엑스 룸이라고 해가지고 요 안에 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운동 프로그램을 또 할 건가 봅니다.
예.
아, 좋네요.
아, 또 넓고 좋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이 단지 데크 위로 올라가죠.
그렇죠. 예.
어, 올라가는 길에 놀이터가 지금 보이고요.
예. 놀이터가 있고, 그리고 바로 요 이 단지에 이, 이 초등학교요.
예. 예. 아, 초등학교 바로 옆에 생기는 거 보이네요.
예, 그렇죠. 예.
아.
예.
자, 아, 약간 고바인데?
<laughs> 저기,
<laughs> 평지인 줄 알았는데 삼 단지는 계속 평지였잖아요. 그쵸?
저기, 여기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요 안으로 다 엘리베이터 뭐 다 있을 겁니다.
예. 예. 아, 있겠죠.
<laughs> 예.
아.
그러고 이 정도면 그냥 걸어가는 것도 건강에도 좋고 좋아요.
예.
예.
<laughs>
아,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예.
조금 안 좋은 소리 하면 또 막 까이기 때문에 또 욕먹기 때문에 좀 많이 조심해졌고.
<laughs> 예, 예. <laughs> 요 데크 올라오니까 더 물소리가 들려요.
그렇죠. 제가 얘기했죠. 데크 위에 물이 있을 거다.
예.
<laughs> 예?
<laughs> 역시 물은 높은 곳에서 아래로 흐르네요.
<laughs> 그렇죠.
이야, 여기 또, 또 다릅니다.
멋지게 해놨죠.
또 다르네요.
예.
야, 이 석가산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계단? 이런 식으로 물을 계속 흐를 수 있게.
아니, 제가 모르는 사이에 대세가 바뀌었나?
네네. 그러네요. 석가산이 아니네요, 이제.
<laughs>
야, 이렇게 예쁘게.
근데 저는 석가산이 좋아요.
네네. 네. 아, <laughs> 자, 잠깐만요.
<laughs>
바로 옆에 또 티하우스가 굉장히 시설이 잘 되어 있네요. 자, 티하우스가 지금 요렇게. 자, 여기 티하우스 이렇게 있는데, 요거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핑크, 핑크 뭡니까?
핑크 뮬리?
아, 핑크 뮬리. 어, 어.
확실합니까? 여기, 여기 팻말 있을 건데.
<laughs> 이게 많진 않지만 핑크, 핑크 뮬리가 보이고요. 자, 티하우스 안으로 좀 살짝 가볼까요? 야, 티하우스에, 예, 정원. 아, 멋지네요. 여기서 보니까 저기 놀이터, 저기 토끼고, <laughs> 토끼 한 마리가 크게 대형 토끼도 보이고, 시원한 바람에, 아, 여기 음료수 하나 들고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토, 어, 토끼. <laughs> 예. 근데 확실히 보니까 이게 컨소라서 시공사는 달라도 조경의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어.
예, 예. 요 가구 요거 그냥 싸구리 이렇게 갖다 놓은 의자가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디자인 또 된 게 이렇게 갖다 놨네요.
예.
야, 이거 뭐 너무 좋은데 분위기가. 그리고 여기 앉아 보이면 핑크 뮬리. <laughs> 여자분들 좋아하는 핑크 뮬리도 이렇게 한들한들.
아, 핑크 뮬리가 여러 군데 있네요.
이야, 여러 군데 있네요. 너무 예쁘네요. 여기서 사진 찍고 싶다.
어, 이건 약간 좀, 좀 난해한데.
야, 약간 <laughs> 하지만 뭐 식물을 표현한 듯한.
<laughs>
어. 아, 여기 통과하게 되네요. 통과하면 물이 또, 어, 이렇게 물을 찰랑찰랑찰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단지에서 일 단지 넘어가는 길인데요.
예.
예, 아, 바로 마주보고 있네요, 여기는.
여기는 이제 마주보고 있네요.
예, 아, 마주보고 있고.
예. 예.
자, 먼저 통과해서 이 단지는 저렇게 바로 주차장 연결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으로, 예. 예.
자, 일 단지로 한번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어떻게 가야 되죠?
일 단지 여기 신호등 있네요. 와, 여기 뭐 도라에몽도 오고 막 축제네요. <laughs> 자, 저희는 일 단지, 일 단지 지금 왔고요. 무슨 타입이죠, 이거는?
오구 타입인데, 아, 오구 에이 타입.
예.
예.
오구 에이 타입으로 예, 방문해 보겠습니다.
예. 예.
자, 오늘 뭐 굉장히 바쁘네요. <laughs> 여기저기. 자, 오구 타입, 오구 타입 지금 현관에 나왔고요. 예.
예.
다른 타입 저희도 봤지만 거의 구조 요렇게 요런 시설들은 거의 뭐 동일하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요 타입 바로 거실로 연결되네요.
예. 거실 보면, 여기도 보면 이제 이 동간거리가 이제 굉장히 멀리 있어서, 예, 일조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주인분들이 엄청 꼼꼼하게 이제 사연점검 하셔가지고 스티커가 굉장히 많, 많은데, 그래서 혹시 이거 보시면 우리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 야, 이 하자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의 티클도 <laughs> 티클도 다 붙여놓기 때문에,
네네. 네. 네, 아유, 멀리, 멀리 있네요. 굉장히. 예. 네네. 네. 네. 예. 네. 예, 예. 예. 네네. <laughs> 예, 티끌 있으면 안 되죠, 솔직히 말해서. 맞죠?
그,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다 붙여놓죠.
몇 억을 주고 사는데.
다 붙여놓고 완벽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건데, 이제 심각한 하자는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아, 그렇네요.
예, 뭐 그렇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그걸 감안해서,
예. 네네. 네네. 밖에, 어, 풍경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래 놀이터도, 예, 이렇게 보이고요.
아이고, 여기서 보면 이제 삼 단지, 이 단지 이제 다, 다, 다 보이네요.
네네.
<laughs> 예.
어, 아, 저, 야, 단지 진짜 크긴 크다. 맞죠?
예.
예, 여기가 엄청 크네요. 여기 판상형 구조네요.
그렇죠. 예. A 타입입니다.
예, 요, 예.
예.
요 바로 뒤로 주, 주방이 있는데, 자, 주방 좀, 예.
아.
자, 주방으로 바로 이렇게 뒤에 보면 주방 연결돼 있죠.
예.
예, 예. 어, 여기 판상형입니다. 여기 창문을 열면 맞바람 바로 이렇게 통풍이 굉장히 잘 되는, 예.
맞바람이 이제, 예. 예.
이렇게 돼 있고, 주방, 주방은 동일한 것 같아요.
예.
저 팔십사 타입의 주방이랑 거의 뭐 동일하다.
예.
어, 여기도 김치 냉장고가, 예, 김치 냉장고 빌트인 돼 있고요.
아, 여기, <laughs> 여기도, 예. 이거 옵션 아니, 아니죠? 기본이죠. 기본이죠. 예.
어, 예, 기본으로 지금 김치 냉장고가, 예, 다 기본으로 다 들어있네요.
예. 예. 예.
예, 안방인가요? 아, 예, 안방 보겠습니다.
예.
안방.
예. 안방에도 <laughs>
안방에 스티커 봐. <laughs> 스티커 도배해 주셨네. 예, 어쩌?
예.
그리고 안방 안에 여기에 욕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네, 요 밖으로, 안방 밖으로 여기에 그거
예. 이 실외기실. 예.
실외기가 이렇게 있고요.
그 오구 타입도 아마 여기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예.
예.
아, 아우, 요 시스템 에어컨 삼성 딱 들어있네요.
예. 예.
자, 그리고 다른 방 한번 볼까요? 예. 요 안방 바로 맞은편에 또 작은 방 하나.
방이 하나 있죠.
예.
예.
작은 방 두 번째, 예, 두 번째 작은 방 여기 안에 들어가 볼게요.
야, 이 방은 큽니다.
네네.
맞죠?
오, 오, 크네요.
오 구 타입인데, 오구 타입인데, 아,
예, 예. 안방 크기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그러면 안방한테 실례죠. <laughs> 어?
<laughs> 그러네요.
그 정도는 아닌데, 하여튼 뭐 좀 큰 느낌이 들어요.
예, 크네요. 예, 수- 예, 오구 타입에서, 예,
그리고 여기, 예, 여기 이제 수납, 예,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있고, 예.
수납 공간이, 예, 네네네.
아까 거실에서 보는 거랑 비슷한데, 여기 보면 이 지금 놀이터가 있고 공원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파트, 그러니까 단지 안에 시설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예, 동일한데, 예, 예. 네, 네, 네네네.
단지 안에 시설은 아닌데 여기도 아마 조합 부지일 겁니다.
어, 네,
조합 부지인데 아파트 시설은 아니고 공개, 공개공지라고 해서 주민들이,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 부지를 제공해라.
네네. 어, 아, 놀이터. 어,
그 허가사항에 뭐 그런 것도 있거든요.
아. 아, 이 주변 사람들도 그 즐길 수 있도록 또 해놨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주변 사람들이 이 공원을 다 이용할 수 있도록 이걸 제공해라 해서 아마 이 부지를 제공하고 요렇게 좀 간단하게 좀 만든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네네. 아, 그러네요.
예, 예. 아파트 아니면 저렇게 횡하게 안 하죠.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저기는 아무나 들어와가지고 즐겨도 되는, 고등학생들 밤에 와가지고 담배 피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아무나 뭐 이래 들어와도 되는데, 보통 아파트 보면 아파트 안에 이런 공개공지 공원이 있는 경우도 많아요.
<laughs> 예. 네네. 네. 어, 그럼 어떻게 들어와요?
그래서 아파트에 못 들어오게 스크린도어로 막아버립니다.
네.
<laughs> 막아버리면, 그걸 막으면 안 돼요. 막으면 되는 게 아닌데 막아버려요.
예.
그러면 이제 민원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 거고, 민원이 있으면 그걸 뜯어라 할 수도 있고, 안 뜯으면 계속 벌금이 이제 나갈 수도 있고, 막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조금 말씀드립니다.
네. 어, 예. 예. 어. 아, 그런 수가 있네요. 아, 어, 예.
예.
네네네. 자, 현관 옆에, 여기도 역시 현관 옆에 바로 화장실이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예. 어, 나는 현관 옆에 화장실 있는 거 너무 좋아요. <laughs> 세면대 아래 여기 수납 공간, 예, 여기도 오구 타입도 똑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크게 틀린 점 없기 때문에. 자, 일 단지 왔고요. 일 단지 조경 한번 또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온 김에 할타님, 예, 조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